우회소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창의력이 넘치는 기업, 열정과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기업, 부산을 살리는 중소기업들의 생생한 얘기를 듣는 시간이죠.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이 시간 지민 지민 박지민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앞서서 이제 우리 광고 타임도 한번 또 광고를 해주시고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어떻게 좀 신청하시면 될 건지 다시 한번 또 얘기를 좀 해주시죠.
어, 네, 신청하시는 방법을 네, 여러분들 좀 궁금해하실 텐데 뭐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공구사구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좋은 중소기업을 문자로 소개해 주시면요.
네. 네. 네.
제가 직접 달려가서 그 회사가 얼마나 좋은지 또 어떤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회사에 몸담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네.
그렇죠. 우리 회사 너무 자랑하고 싶다 이러시면은 네, 여러분, 네, 소중한 여러분을 위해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네. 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자, 박지민 리포터 달려가니까 여러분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오늘 어떤 기업들 다녀오셨나요?
네, 이번에 다녀온 곳은요. 열두 시 때 방송되는 티비엔 차차차 애청자라면 아실 수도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차차차 시간에 자주 나가는 멘트가 있습니다. 진짜 반을 담은 진짜 마스크팩. 이 마스크팩을 퀴즈 선물로 주고 있는 화장품 회사인 상대 화장품인데요.
네. 네.
십칠 년 전에 직원 세 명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전국 천오백 개 피부관리실에 화장품을 납품하는 중소기업이 됐습니다.
대단하네요.
네, 대단하시죠.
네. 네.
네, 오늘도 선물이 또 있는데요.
네.
부산 지역 기업, 이 회사를 응원하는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오늘 소개한 기업 제품을 보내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공구사구로 문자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어, 지난 지난주에도 이제 상품을 선물을 나눠드렸죠.
네, 지난주에 이불이랑 식탁보가 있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또 선물 받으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역에서 우리 지역에서 만든 그 화장품이라고 하니까요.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반인을 대상으로 이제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피부 관리실을 대상으로 납품하는 그런 회사네요. 이 회사는요.
네, 맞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화장품 회사라고 하면 뭐 일반 소비자, 저 같은 사람들이 쓰는 화장품을 만드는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곳은 그런 게 아니라 피부관리실을 대상으로 화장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설립한 전혜정 대표님이 아이를 낳은 후에 피부관리실에서 일을 시작한 게 이 피부관리실 대상의 화장품을 만드는 계기가 됐는데요.
예.
이제 두 아들의 엄마에서 부산의 여러 여성 벤처기업 대표 중에 한 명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인터뷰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계기는 제가 이제 피부 관리를 옛날 한 삼십 년 전에 배워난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인연을 만나서 피부하고 화장품하고 같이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 회사를 같이 이제 설립을 한 거죠. 그분은 약국을 하셨던 분이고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많아가지고 많다 보니까 화장품을 판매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이제 피부 관리실 쪽으로 제품을 납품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저는 이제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분은 그 화장품에 대한 그런 관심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만나게 됐습니다.
야, 그 절묘하게 두 분이 동업을 하셨는데 이게 잘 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처음에는 동업으로 일을 시작하셨는데요. 지난 이천삼 년에 화장품 사업에 관심이 있는 한 약사분과 인연이 닿으면서 회사가 설립이 됐습니다.
네. 네.
사업 초기에 개발한 화장품은 십오 년이 지-, 흐른 지금도 그때 당시 원료 배합을 유지하면서 지금까지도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
이 화장품 모두 대표님의 피부관리 비법을 기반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특별한 비법으로 피부관리실에서만 사용하는 화장품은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일반 화장품과는 또 어떤 점이 다른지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 이제 로드샵 제품이라고요. 로드샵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초 라인이 대부분입니다. 뭐 토너부터 시작해서 크림까지. 근데 저희는 관리용 제품이라고 해서 뭐 일부 필링제라든지 아니면 크림 마스크라고 해서 이제 발라뒀다가 제거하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떤 관리를 해줘야 하는 그런 특수한 화장품을 만드는 곳이죠.
네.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분은 상태 화장품 직원분이시군요.
네, 영업팀 직원분이신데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네. 네. <laughs> 네. 그까지 몰라도 되는데.
<laughs>
<laughs> 자, 일반 마스크팩은 이제 혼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 오늘 이 소개해 주신 이 마스크팩은 좀 다 다르다는 얘기군요. 네.
네, 일반 마스크팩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종이 형태로 제가 뜨, 자기 스스로 뜯어서 자기 얼굴에 본인이 직접 붙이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이 회사에서 피부 관리실에 납품하는 크림 형태의 마스크팩은요, 고객이 누워있으면 그 관리사분이 얼굴 전체에 크림을 바르고 또 시간이 지난 후에 관리사분이 이 팩을 닦아내주는 방식입니다.
예.
지금 이 회사에 이 제품을 쓰는 피부관리실이 전국에 천오백 개 정도 있는데요. 대표님께서는 회사가 이렇게 많은 거래처를 갖게 된 계기를 다 직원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럼 직원분들에게 일을 이렇게 잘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물어봤는데요. 인터뷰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획팀 김서연 주임입니다. 이제 입사한 지 이 년 다 돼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다른 회사들은 거의 수직적인 관계로 많이 되고 대표님 아니면 뭐 팀장님 바로 위에 있는 대리님한테 말씀하기도 되게 어려운데 우리 회사는 아무래도 이게 수평적인 관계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물어보면은 편하게 물어볼 수 있고 이 일을 처리할 때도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편하게 물어볼 수 있고 답변도 바로 오고 이해하기 쉽게 그런 점이 제일 좋고, 그리고 일단 대표님께서 진짜 터치를 많이 크게 안 하세요. 일할 때도 그렇고 저희 팀장님도 <laughs> 터치를 크게 많이 안 하시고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뭐 만들 때 표현할 수 있고 마음대로 일단 자유로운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창의적인 활동을 하기에.
야, 그러니까 이게 자유롭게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직원들이 업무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그 뭔가 자긍심을 가지고 자기가 좀 이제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다는 얘기군요. 네.
네, 내가 무언가를 만들었을 때 또 오는 반응도 좋고 하다 보니까 그게 더 성과로 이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렇군요.
또 직원분들 중에는 전 대표님 아들도 있습니다.
네. 네.
현재 영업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무역학과를 졸업하고 전공을 살려서 어머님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네.
이분이 엄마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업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세요.
그렇군요.
유럽의 우수 화장품 판권을 따내면서 이 화장품 회사가 국내 시장을 벗어나서 해외를 진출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냈는데요.
네. 네.
그럼 앞으로의 회사 목표는 무엇인지 인터뷰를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사업을 해오면서 함께 인연을 맺었던 파트너분들의 성공과 이를 통해 쌍태 화장품 전 직원들의 건강과 행복이 가장 큰 목표이고요. 나아가서는 회사의 주식 상장하는 게 제일 큰 목표입니다. 그리고 좋은 화장품을 제조해가지고 화장품의 본고장인 유럽으로 역수출하는 게 제 꿈입니다.
네, 그렇군요. 일단 그 이제 아드님이 업무 성과를 내서 해외 진출을 했지만은 유럽에까지는 아직 못 들어갔다 이런 <laughs> 내용 같아요. 유럽에는 꼭 좀 이제 들어가고 싶다. 전혜정 대표의 얘기였습니다. 아, 정말 이 직원들이 행복한 회사가 제일 또 성과도 많이 내고 좋은 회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또 대표님은 화장품을 납품하고 있는 피부관리실의 성공이 곧 우리 회사의 성공이라고도 생각하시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부터 피부관리실 직원들을 대상으로 교육사업도 시작을 했습니다.
예.
제가 취재를 간 날에도 관리실 직원분들이 와서 직접 교육을 받고 갔는데요.
네. 네.
전국 각지에서 직원분들이 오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서도 오기 쉽도록 원래 사옥이 사하구 다대동에 있었는데 접근성이 좋은 중구 중앙동으로 건물을 이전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또 교육을 통해서 많은 여성들이 기술을 갖고 더 나아가 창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교육을 통해 과거 본인이 받았던 도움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있는 오늘의 부산 기업, 이 기업의 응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중 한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진짜만을 담은 진짜 마스크팩, 수더 마스크팩 열 팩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발생하는 샵 공구사구로 응원 문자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지민 리포터, 앞서서 우리가 이 업체에서 만든 마스크팩은 직접 본인이 하는 게 아니고 누가 뭐 해줘야 된다고, 관리사가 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아, 이 마스크팩은 본인이 쓸 수 있는 일반 그 종이 크림?
근데 네.
굉장히 약간 특수 재질의 마스크팩이어서요.
네.
굳이 남의 도움 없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일반적인 마스크팩의 형태라 편안하게 스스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지민 리포터도 이거 갖고 오셨나요? <laughs> 피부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한번 써봤는데요.
네.
어, 이게 재질이 정말 특이하거든요. 이거 받아보시는 분 아마 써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지민 리포터 오늘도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